안녕하세요. 내 집 마련을 돕는 청약홈티비입니다. 칠월 분양시장 비수기일 줄 알았죠? 성수기라고 할 정도로 많은 물량이 예고되어 있습니다. 한 달간 무려 삼만여 가구, 서울 강남권, 과천 지정타, 성남 금토, 파주 운정, 고양 장항 등 굵직한 물량이 나옵니다. 이 중 가장 핫한 단지는 바로 강남구 도곡동의 래미안 레벤투스와 서초구 반포동의 래미안 원펜타스입니다. 두 단지 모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주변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. 업계에서는 당첨만 되면 십억가량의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다고 하는데 이 말이 진짜인지 입주자 모집 공고 나오면 확인하자고요. 먼저 래미안 원펜타스 분양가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육천칠백삼십칠만 원 기사 나왔죠? 그리고 래미안 레벤투스는 분양가가 이보다 조금 낮게 나오지 않을까 상상해봅니다. 두 곳 모두 서울 이 년 이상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됨으로 기타 지역 거주자에게는 당첨 기회가 돌아오지 않을 것 같고요. 또 주의사항, 강남권은 투기 과열지구로 청약 자격 요건이 까다로운데요. 무주택자나 일 주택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하며 세대원은 청약할 수 없습니다. 가점이 낮다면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이하를 선택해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데요. 추첨제 비율이 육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거주 의무 삼 년, 전매 제한 삼 년, 재당첨 제한 십 년이 적용될 것으로 보이며 모집 공고 나오면 각종 규제사항과 분양가 체크해주세요. 치열한 경쟁이 예고된 만큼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 특별공급도 미리 숙지해 놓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. 칠월 또 다른 대어죠. 준강남권으로 불리는 과천 지정타. 이곳에선 과천 디에트르 퍼스티지가 공급됩니다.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기준 분양가는 팔억 원 안팎으로 책정됐습니다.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이라면 누구든지 청약 가능하며 유주택자와 세대원도 청약할 수 있습니다. 과천 시민에게 삼십 퍼센트, 경기도민에게 이십 퍼센트, 수도권 거주자에게 오십 퍼센트가 배정됩니다. 분양가 상한제 적용돼서 전매 제한은 삼 년간 금지, 거주 의무 기간도 오 년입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칠월 분양시장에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